안녕하세요. 항상 좋은 일자리만 소개해드리는 주원통상입니다. 오늘은 일 톤 납품 배송 일자리로 월 사백만 원 이상 수입을 가져가실 수 있는 일자리 다섯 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배송 경험이 많으시고 고소득을 희망하시는 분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. 모든 일자리는 당사 방문 시 차량, 원청회사, 일 내용 모두 확인 가능합니다. 일. 김포센터 사백이십만 원 순수. 일 톤 냉탑 차량을 이용해 박스 포장된 유기농 식품을 배송하는 업무입니다. 운행 코스는 경기 김포에서 서울 코스입니다. 주 오일 근무이며 일요일 명절 휴무입니다. 공일 시 삼십 분 경기 김포센터로 출근하셔서 피킹되어 있는 물품 상차하여 출발합니다. 새벽 배송이기 때문에 공칠 시 이전에 무조건 끝납니다. 하루 육십 곳 정도 배송하지만 배송처 집중도가 매우 높아 기름값이 적게 들어갑니다. 비대면 배송으로 일수월하여 초보자 및 나이 무관합니다. 급여는 사백사십오만 원 무제이며 기름값 이십만 원 정도를 제하면 순수 사백이십만 원의 추가 인센티브까지 가능합니다. 일숙달 후엔 칠십 개 배송 시 월 오백십구만 원 정도이며 기름값 이십오만 원 이하로 들어가는 일자리입니다. 부가세 십 퍼센트 별도 지급하며 육아보조금도 최대 이십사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주 오일만 근무도 가능하며 거주지는 수도권 거주자 모두 가능합니다. 이. 남양주센터 사백십만 원 완제. 일 점 이 톤 윙바디 차량을 이용해서 대형마트 및 편의점으로 공산품을 납품하는 업무입니다. 운행 코스는 남양주에서 수도권 동부권 코스입니다. 주 오일 근무이며 법정 공휴일, 명절, 하계휴가 있습니다. 근무 시간은 공칠 시에 남양주센터로 출근하셔서 물품 상차 후 배송 출발합니다. 오전에 셋에서 다섯 곳 정도 배송 후 복귀하시면 센터에서 점심 제공됩니다. 식사 후 물품 상차하신 뒤에 셋에서 다섯 곳 정도 배송 후 현지 퇴근하시면 됩니다. 다른 배송기사님은 십육 시 전후에서 마지막 배송이 끝나고 있습니다. 급여는 사백십만 원 완제로 매달 십오 일 지급되며 유류비 통행료도 회사에서 별도로 지급합니다. 부가세 십 퍼센트 별도 제공하며 육아보조금 최대 삼십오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차량 연식 조정 가능하며 할부 가능합니다. 남양주 인근 및 수도권 동부권 거주자 모두 가능합니다. 삼. 서울 구로센터 사백칠만 원 순수. 일 톤 저상탑 또는 스타렉스 쓰리밴을 이용하여 의류를 배송하는 업무입니다. 운행 코스는 서울 금천에서 서울 코스입니다. 이십삼 시에 서울 금천센터에 출근하셔서 상차 후 출발합니다. 배송과 수거가 한 번에 가능하며 하루 칠십 개 정도 배송 및 수거합니다. 배송처 집중도가 매우 높아 기름값이 적게 들어갑니다. 새벽 배송인 만큼 늦어도 공칠 시 삼십 분 이전에 무조건 끝납니다.
급여는 주 오일 근무 하루 칠십 개 하면 월 사백칠십이만 원 무제이며 기름값은 이십칠만 원 정도 듭니다. 경비 제하고 순수 사백칠만 원 정도이며 추가 인센티브까지 가능합니다. 육아보조금도 최대 이십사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주 오일 정말 좋은 일자리이며 고소득 희망하시는 분은 주 육 일 근무도 가능합니다. 사. 성남센터 사백오만 원 완제. 일 톤 wing body 차량을 이용하여 명품 인테리어 물품을 납품하는 업무입니다. 운행 코스는 경기 성남에서 수도권 동부권 코스입니다. 일요일 명절 국경일 휴무입니다. 일 회전 시 네다섯 개 정도 배송하며 약 네 시간 소요됩니다. 가끔 이 회전 배송하며 추가로 네다섯 개 배송합니다. 하루 운행거리 일 회전 시 육십 킬로미터, 이 회전 시 육십 킬로미터 정도 더 운행합니다. 전날 물품 상차 후 집에서 배송지로 출발하거나 다음날 센터로 출근하여 상차 후 배송하셔도 됩니다. 현재 센터 내에 운행 중인 차량 오십 대 이상이며 모든 차주 장기 근무자입니다. 급여는 사백오만 원 완제이며 이 회전 십 회 초과 시 별도로 추가 수당과 유류비와 통행료도 회사에서 별도로 지급합니다. 부가세 십 퍼센트 별도 제공하며 육아보조금 최대 이십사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으며 경기 성남, 구리, 광주, 하남, 용인, 이천, 여주, 서울, 강동 거주자 모두 가능합니다. 오. 고양센터 사백만 원 완제. 일 톤 long body 호루탑을 이용해 화장지를 납품하는 업무입니다. 운행 코스는 경기 고양에서 수도권 코스입니다. 토요일과 명절 휴무입니다. 이십삼 시에 경기 고양센터로 출근 후 물품 싣고 수도권 한두 군데 배송합니다. 복귀 후 물품 상차하신 후 수도권 한두 군데 배송 후 현지 퇴근하시면 됩니다. 간혹 삼 회전 할 때도 있지만 삼 회전 하시면 근교 배송이라 더 일찍 끝납니다. 박스 포장되어 있으며 지게차 작업 가능한 물품은 지게차 상차합니다. 가정집 배송이 아닌 센터 배송입니다. 급여는 사백만 원 완제이며 일일 식대 팔천 원 별도 지급합니다. 유류비 통행료 부가세 십 퍼센트 회사에서 별도로 지급하며 육아보조금 최대 이십사만 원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좋은 배송 일자리를 알아보시는 분, 더 많은 수입을 원하시는 분, 개인 여가 시간이 많은 일을 알아보시는 분, 김미숙 실장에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고 자세한 상담 제공해드립니다.